안녕하세요. 아는사람의 보험스토리의 장동빈 설계사입니다. 최근 들어서 국민건강보험의 의료비 지원 제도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이렇게 우리가 찾아보면 무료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복지제도가 참 많이 있습니다. 몰라서 타먹지 못하는 경우가 사실 대부분일 텐데요. 저도 시간이 될 때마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찾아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본인 부담 상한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본인 부담 상한제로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나는 해당이 되는 건지, 그리고 어떻게 신청하는지 등 핵심적인 부분만 말씀을 드려볼게요. 먼저 본인 부담 상한제란 각자의 소득 수준에 따라서 1년에 지출하는 병원비를 정해놓고 그 이상으로 병원비를 내게 되면 건강보험공단에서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 병원비를 좀 많이 썼다고 하면 이 국가에서 일부를 돌려주는 그런 혜택이 되겠습니다. 본인 부담 상한제에서 보장하는 항목은 건강보험에서 보장하는 치료인 급여 치료 중에서 본인 일부 부담금이 되겠습니다. 병원비를 뜯어보면 크게 급여와 비급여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급여란 이 건강보험이 보장되는 항목을 말하고, 비급여는 건강보험에서 보장하지 않는 항목입니다. 급여 항목은 다시 일부 본인 부담 항목과 전액 본인 부담 항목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일부 본인 부담 항목은 이 외래의 경우 병원 규모에 따라서 30%에서 60%를 본인이 부담하고, 입원하시는 경우는 20%를 본인 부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급여 항목 중 전액 본인 부담 항목은 본인이 100%를 부담합니다. 본인 부담 상한제에서 돌려받을 수 있는 금액은 바로 일부 본인 부담 항목입니다. 급여 항목 중에서 전액 본인 부담 항목과 비급여 항목은 환급 대상이 아닙니다. 또한 선별급여, 임플란트, 2, 3인실 입원료, 추나요법 등도 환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참고로 선별급여란 이 급여와 비급여 사이에 있는 항목을 말하는데요. 국민건강보험에서 일부 보장은 해주지만 이 본인 부담률이 50%에서 80%로 높은 항목으로 이 본인 부담 상한제의 환급 대상에서는 제외됩니다. 우리나라는 건강보험에서 의료비를 통제하기 때문에 이 병원비를 구성하는 항목들은 여러 가지 항목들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국민건강보험에서 보장하는 급여 항목 중 이 본인 일부 부담금이 일정 금액을 넘었을 경우 그 초과분을 돌려받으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소득 기준 및 상한액입니다. 나는 어디에 해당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먼저 내가 한 달에 내는 건강보험료가 얼마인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직장 가입자 또는 지역 가입자로 이 건강보험료를 내고 계실 텐데요.
내가 내는 월 평균 보험료에 따라서 이 소득 분위가 나누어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지역 가입자로 월 평균 10만원의 건강보험료를 내고 있다면 7분위에 해당합니다. 다음으로 본인 부담 상한액 기준을 보면 7분위는 313만원이 상한액입니다. 하지만 요양병원에 120일을 초과해서 입원했다면 388만원으로 이 상한액이 올라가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요양병원에 120일을 초과해서 입원했다면 이 상한액 기준이 좀 더 올라가게 됩니다. 내가 상한액 이상으로 본인 일부 부담금을 지출했다면 그 초과된 부분을 돌려받으실 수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신청 방법인데요. 먼저 사전급여라고 해서 올해인 2024년 기준으로 본인 일부 부담금이 808만원 이상으로 지출했을 경우는 이 본인 일부 부담금을 이 병원에서 환자에게 청구하지 않고 건강보험공단으로 청구하게 됩니다. 여기서 나오는 808만원은 이 보험료 10분위 기준으로 가장 건강보험료를 많이 내는 고소득자의 본인 부담 상한액인데요. 이렇게 808만원 이상으로 병원비를 지출했을 경우는 더 이상 병원비를 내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내 보험료 수준에 맞게 상한액이 낮아진다면 추가로 환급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사후 급여인데요. 본인 부담 상한제는 1년을 기준으로 합니다. 1년간 지출한 본인 부담금을 그 다음 해 8월에 정산을 해서 사후 환급금 지급 대상자에게 본인 부담 초과금 지급 신청 안내문과 신청서를 우편으로 보내주게 됩니다. 올해 2024년 8월에는 이 작년인 2023년 한 해 동안 지출한 본인 일부 부담금이 이 상한액을 초과하는 분들에게 또 환급될 예정이고, 올해 2024년에 지출한 의료비는 내년인 2025년 8월에 정산이 들어갑니다. 만약에 우편을 받지 못하셨거나 나 혹은 내 주변에 의료비를 많이 지출하신 분들이 있다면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내가 의료비 환급 대상자인지 확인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환급금 조회 및 신청을 클릭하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참고사항으로는 이렇게 환급금을 받았는데 민간보험인 실손보험 회사에서 내가 환급받은 금액을 돌려달라고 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공단에서는 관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병원비를 지출한 환자가 이 치매나 중증 질환 등으로 직접 신청이 어려운 경우는 이 가족 등의 대리인이 신청하시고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환자가 사망한 경우 환급금은 이 상속 순위에 따라서 상속인에게 지급됩니다. 마지막으로 본인 부담 상한제 환급금 지급 동의 계좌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매년마다 이렇게 신청서가 날아오거나 또 신청할 필요가 없이 이 상한액을 초과하는 병원비를 이 계좌로 매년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본인 부담 상한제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본인 부담 상한제는 각자 내는 보험료 수준에 따라서 이 정해진 상한액 이상으로 본인 일부 부담 의료비를 지출했을 경우는 이 초과하는 금액을 국가에서 돌려주는 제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내용이 이해가 잘 안 되신다면 영상을 다시 한번 시청하시고, 내가 해당하는 것 같다 하시는 분은 직접 신청하시거나 또 직접 신청하는 게 어렵다 하시면 자녀분들이나 주변에 있는 젊은 분들에게 물어보셔서 꼭 혜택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정보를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